박나래가 이천십구 엠비씨 연예대상 대상을 차지했다. 삼 년 연속 대상 후보에 올랐던 그녀가 드디어 정상에 올랐다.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오열했고 나 혼자 산다 식구들 역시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이십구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엠비씨에서 이천십구 년 한 해 안방극장에 큰 웃음을 선사한 스타들을 가리는 이천십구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시상식이 열렸다. 이날 사회는 전현무, 화사, 피오가 맡았다. 올해의 예능인상 수상자이자 대상 후보 육 인 이영자, 유재석, 박나래, 김구라, 전현무, 김성주. 가장 치열한 각축전을 보인 후보는 유재석과 박나래였다. 대상 삼수생이었던 박나래가 드디어 꿈을 이뤘다. 박나래는 솔직히 이 상이 내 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너무나 받고 싶었다. 한 번도 높은 곳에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없다. 항상 여러분의 바닥에서 위를 우러러보는 게 행복했다면서 구해줘 홈즈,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을 향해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다. 김숙은 구해줘 홈즈를 통해 뮤직 앤토크 부문 여자 최우수상을 차지했다. 작년에 송은이 씨가 이십여 년 만에 시상식에 와 봤다고 하지 않았나? 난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엠비씨 연예대상 시상식에 왔다. 송은이 언니의 마음을 이제야 알겠다. 올해는 상을 못 받고 지나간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하니 진짜 영미야라면서 거듭 눈물을 보였다. 뮤직 앤토크 부문 남자 최우수상은 구해줘 홈즈와 같이 펀딩에서 활약한 노홍철이 수상했다. 오 년 만에 시상식에 오는데 당연히 수상을 예상하지 못했다. 매니저는 당연히 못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휴가를 갔다. 오 년 전 나쁜 일로 죽을 죄를 지어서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감사하다고 인사했다. 송은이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버라이어티 부문 여자 최우수상 주인공이 됐고 전지적 참견 시점 호구의 연애 구해줘 홈즈 등에서 활약한 양세형은 버라이어티 부문 남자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오 년 전 아버지가 항암 치료를 받으며 투병할 때부터 웃음의 힘을 알게 됐다는 그는 앞으로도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의지를 다졌다. 시청자가 직접 투표를 통해 선정한 올해의 예능 프로그램은 나 혼자 산다였다. 이 년 연속 그 자리를 유지했다. 무지개 회원 전원이 무대 위에 등장했다. 이시언은 너무 감사하고 이천이십 년에도 열심히 하는 나 혼자 산다 팀이 되겠다고 전했다. 박나래는 혼자 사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혼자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산다는 걸 깨닫는 게 우리 프로그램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한다. 조금이라도 그 의미를 알아줘 감사하다고 덧붙였다. 치열한 투표가 펼쳐졌던 베스트 커플상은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와 헨리가 이름을 올렸다. 특히 기안팔사는 이 년 전 박나래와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한 것에 이어 헨리와 커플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다.
헨리는 다들 투표해주셔서 수고했다. 감사하다. 형과 많은 추억을 만들었다. 우리만 느끼는 게 아니라 시청자들과 함께 느껴 행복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행복하게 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기안팔사는 실수를 걱정해 글로 적어왔다. 얼떨결에 시작한 프로그램이 사 년 됐다. 현무형도 있고 어른들도 많아서 이 프로그램의 막내가 될 줄 알았는데 이제 가장 오래된 멤버가 됐다. 아웅다웅하면서 멤버들과 함께 오래오래 프로그램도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다. 근데 사내연애는 절대 하지 마라라고 강조해 웃픈 웃음을 안겼다. 뮤직앤토크 부문 우수상을 차지한 안영미는 큰절 퍼포먼스로 유쾌한 웃음을 선사했고, 대세 펭수는 글로벌 트렌드상 시상자로 등장해 재치 넘치는 입담을 자랑했다. 유산슬은 월드투어 마지막 무대로 엠비씨 연예대상을 택했던 터. 화려한 무대와 여유 넘치는 무대 매너로 시선을 압도했다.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는 남동생과 함께 보고 싶은 아버지의 성묘를 간 박나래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이날 박나래는 산소에 가기 전 어린 시절 고향으로 가 아버지와의 기억을 되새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동생과는 아버지와 함께 낚시를 하거나 끝없는 이야기를 쏟아내기도 했죠. 특히 부모님이 운영하셨던 문구점 나래사에 얽힌 추억을 말하기도 했는데, 문구점 딸로 신상 장난감과 풍족한 불량식품으로 부러움을 사거나 아버지가 동네 어린이들 미니카 조립해주던 일화를 말하기도 했네요. 박나래는 지금은 미용실로 변한 장소를 둘러보다 눈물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어 산소의 아버지 입맛을 고려해 음식들을 차리기도 했습니다. 성묘를 마친 박나래는 내가 열일곱 살 때 아버지가 너무 젊은 나이에 떠나셨다. 아빠의 부재에 엄마가 고생을 하셨다. 친구와 사업을 했는데 돈을 많이 떼었다고 털어놨네요. 그러면서 어렸을 때 아빠가 술 마시는 게 너무 싫었는데 나이를 먹고 보니까 아빠가 힘든 게 많았겠구나 싶다며 즐기셨던 술을 뿌려드리기도 했네요. 한편 힐링캠프에 나왔었던 박나래 엄마는 딸에게 출연 소식을 알리지 않고 등장했는데요. 딸을 보면 너무 좋다며 목포에서 식당을 하는데 딸이랑 많이 닮았다고 한다고 털어놓기도 했네요. 박나래 어머니는 나 혼자 산다에 자주 나오기도 했었죠. 다른 곳에 나와 아버지가 피씨방도 운영했었다는 사실을 털어놓기도 했네요. 박나래 집 유엔빌리지라고 알려졌는데 나 혼자 산다에서도 한강뷰가 보이는 인테리어가 공개되기도 했었죠. 박나래 키 백사십구 센티미터라고 하며 이천육 년 데뷔했습니다. 긴 무명 시절을 겪고 난 후 유명해졌죠. 코빅으로 인기를 얻은 후 라디오스타에서 활약을 펼치면서 무한도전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습니다.
남동생 박성주 나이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박나래와는 두 살 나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박나래보다 먼저 결혼했다고 하며 당시 양세형이 사회를 맡았다고 합니다. 김구라의 사이다 발언과 박나래의 한춤 논란으로 인해서 이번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이 그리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새로움을 시도하는 것 그리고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그 당시에 보기에는 탈도 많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말도 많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김구라의 발언 이미 인터넷 사이에서는 사이다 발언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말인 즉슨 김구라의 발언 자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김구라의 사이다 발언에 한숨을 쉬고 있었던 박나래에게 불똥이 튀겼습니다. 사실 박나래에게 한숨을 쉬든 말든 그것이 그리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착각하는 것이 무조건 사람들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방송인들은 움직여야 하고 생각해야 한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박나래는 당시에 연예대상 사회자로서 연예대상이 잘 진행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김구라의 사이다 발언은 다른 말로 하면 김구라의 돌출 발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중은 김구라의 돌출 발언에 환호하고 있지만 김성주부터 시작하여 박나래까지는 어떻게든 연예대상 진행을 마무리하는 것이 지상 목표일 수밖에 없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만큼 연예대상 진행 과정이 역동적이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것은 곧바로 진행자인 박나래에게는 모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박나래가 한숨을 쉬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한숨을 쉬는 것 자체를 비난하는 것은 말도 되지 않습니다. 박나래의 선택과 김구라의 선택이 조금은 다를 수 있고 그 서 있는 자리가 전혀 다른 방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들의 다름이 각자가 틀림이 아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김구라는 방송국이 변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박나래는 연예대상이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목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김구라의 그 사이다 발언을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었다고 한다면 당연히 박나래의 그 고민 그리고 고뇌에 쌓인 한숨도 이해를 해줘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송인들이 움직이지 않거나 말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해야 할 것은 방송인들이 많은 선택을 하는데 있어서 그 선택을 선악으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선택 가운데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그 선택의 상황들을 이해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더 중요시해야만 합니다. 선악으로 구분하려고 하면 비난과 비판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모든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보고 있으며 혹은 같은 정도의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김구라와 같은 돌출 발언 자체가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김구라의 그 발언을 이해하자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박나래의 한숨도 인지를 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한 노력이 없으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그 노력은 제대로 인정을 받기 힘들다고 봅니다. 그것이 자유로움 그리고 변화의 가능성을 위한 최소한의 열정을 바라보는 응원과 지지가 된다 하겠습니다. 박나래 연봉 재산 얼마나 될까? 오늘은 박나래의 연봉 및 재산 정보 한번 살펴볼게요. 박나래는 지금 현재 고정 프로만 여섯 개, 씨에프도 최근에 열 개 정도. 박나래 정도면 최근에 A급 정도 반열에 올라겠죠? 대충 회당 팔백만 원 잡아도 일 년에 이십억 전후는 벌 듯합니다. 이것저것 다 뗀다고 해도 십억 이상은 벌 것 같네요. 가까운 사람들도 잘 챙기는 박나래 위해서 언급했지만 박나래 연봉은 이것저것 합치면 이십억은 될 듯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도 연예인 직업상 편차가 매우 클 것입니다. 박나래 재산은 삼십억 전후 될까요? 이렇게 번지도 그리 오래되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 챙기는데도 꽤 많은 돈을 쓸 듯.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성공한 삶인 듯. 역시 연예인 걱정은 노노해. 이상 박나래의 연봉 및 박나래 재산 포스팅 마칩니다.